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금요일이고요. 네, 저는 어제 부산에서 올라왔어요. 캐리어 두 개 다 책 가득 담아가지고 진주에서 맨 처음엔 합천부터, 합천에서 진주, 진주에서 또 지리산까지 갔다가 다시 또 진주로 와서 부산, 부산에서 <laughs> 또 이렇게 경기도 광주까지. 힘들죠. 지금 온몸이 다 쑤시거든요. 아, 이걸 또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또 해야죠. 뭔가 이렇게 고생하고 난 후에 휴식이 정말 달콤하잖아요. 돌이켜보면 뭔가를 이루었다는 성취감은 좀 어려운 것들을 해냈을 때거든요. 마냥 안락하고 쉼만 있는 시간이라면 그 이후에 오는 쉼도 좀 뭔가 계속해서 동어 반복이잖아요. 특별할 게 없죠. 사서 고생, 당연히 고생은 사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뭔가를 이루어내는 쾌감, 그것들의 소중함을 우리는 알잖아요. 안락함만을 바라지 말자고요. 네, 고생 끝에 있는 깨소금 같은 휴식이 최고예요. 네, <laughs> 입이 좋은 하루입니다.